안녕하세요, 다나위키입니다. 오늘은 나무위키 추천 검색어를 다뤄보겠습니다. 다들 나무위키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나무위키는 다양한 정보가 있는 위키 사이트죠. 물론 원하는 정보를 찾기 위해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처럼 심심해서 재밌는 읽을거리를 보려고 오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읽을거리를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애초에 나무위키가 100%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는 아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가볍게 글을 읽는다는 느낌으로 취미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 줄 검색어는 바로 괘법르네시떼 역입니다. 네, 발음부터가 좀 어렵죠? 일단 목차를 보시면 어떻게 문서가 이루어지는지 한눈에 볼 수 있죠. 혹시 그 나무위키의 근본을 아시나요? 나무위키는 그 엔하위키에서 시작된 사이트로 덕후분들이 많이 이용하신 사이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철, 그러니까 철도 부분도 좀 철도 덕후분들이 이 글을 작성했기 때문에 꽤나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나무위키에서 이 지하철 항목들은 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추천해줄 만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먼저 개요를 살펴보죠. 개요. 부산 김해 경전철의 도시철도역. 부산광역시 사상구 광장로 9 개법동에 위치해 있다. 부역명은 강변공원. 개요는 이 문서의 정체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읽고 가셔야 합니다. 제가 부산 갈 때 주로 국내선을 타거든요. 그래서 이 공항역이라고 경전철을 이용하는데 보통 숙소를 부산역이나 해운대로 잡잖아요. 그래서 이 역을 실제로 보긴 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역 정보인데 이 역은 일단 이렇게 사진도 나와 있고요. 괘법르네시떼역, 강변공원 이렇게. 저 밑에 부분은 몰랐는데 사진으로 이렇게 처음 봅니다. 일단 이 역은 역세권은 사상역 역세권이랑 중복이 된다네요. 일단 서로 눈으로 보일 만큼 너무 가깝기 때문이다. 아니 800m에 채 못 칠 정도로 진짜로 가깝다. 보통 이렇게 굵은 글씨로 강조하는 거는 쓴 사람이 좀 강조하려고 하는 부분이라서 좀 집중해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가서 본다면 사람에 따라 이 두 역을 따로 만든 이유가 궁금해질 수도 있다. 이 역에서 내려서 갈 곳이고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르네시떼와 그곳에 한집살이 하는 홈플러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이마트 단 둘뿐이다. 다 같은 무슨 건물인가 봐요, 르네시떼도. 그 밖에도 강변 나들교를 건너 삼락생태공원으로 갈 수도 있다. 이 마트들도 사실 사상역에서 가도 나름 코앞이다. 하지만 실제 이용해보면 워낙 사상역과 가깝고 역세권이 겹치기 때문에 이 역에서 미리 하차하는 인원도 의외로 많다. 네, 이렇게 주석도 있습니다. 이 주석 위에 그 마우스를 대면은 자세한 정보가 나온다는 거.
물론 나무위키 많이 이용하신 분들 알 텐데 모르신 분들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전술했듯 사상역과 역간 거리가 가까운 데다가 김해 경전철 사상역이 사상교차로 넘어가 경부선 사상역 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이 역에서도 부산 서부시외버스 터미널까지 도보로 6에서 8분이면 갈 수 있다. 보통 이렇게 파란색 글씨는 다 링크로 타고 갈 수 있어요. 근데 가끔 링크랑 실제 문서 이름이랑 밑에 이렇게 뜨거든요. 밑에가 실제 문서 이름인데 다를 때가 있는데 그냥 글 작성자 편의에 따라 그렇게 한 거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네. 서부터미널 인근 수요자라면 사상역 대신 이 역을 이용할 메리트가 있는 셈. 부산 김해 경전철은 김해시와 강서구에 가득 채워오다가 감전철교 위로 낙동강을 건너서 여기서 한번 크게 뱉어내고 사상역에서 모두 내리는 형태이다. 이 역과 서부선 육동지구역 구간은 낙동강을 감전철교를 지나가기 때문에 역간 거리가 무려 2.3km나 되며 부산 김해 경전철 노선 내에서 가장 긴 역간 거리이다. 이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런 회색 글씨에 줄쳐져 있는 부분 있죠. 여기는 그냥 넘어가셔도 되는 그냥 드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원래 그 NIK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일본어로 츠코미라고 하죠. 뭔가 자기가 말했으면은 거기다가 어이 그거 아니잖아 이런 느낌. 그래서 이거 그냥 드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역명입니다. 여기 위치한 괴법동과 역 인근에 있는 도소매 종합 쇼핑몰, 서울로 치면 동대문시장에 있는 쇼핑몰 건물 같은 곳의 이름인 르네시떼역에서 역명을 따왔다. 오, 드디어 역명의 기원이 나왔죠. 르네시떼가 이런 동대문시장 같은 느낌이라는 거. 원래 사상역의 명칭을 동명칭을 따라 괴법역으로 하려 했으나 인근에 서부터미널이 있어서 서부산의 건물 역할을 담당하기에 지역을 대표하는 명칭인 사상역으로 정해졌다고 한다. 따라서 괴법동의 명칭이 역이 가져갔다. 그 대한민국 철도 역 사상 최초로 프랑스어가 들어간 역명의 주장이 있으나 르네시테는 프랑스어와 영어를 사용해서는 잡탕 브랜드명이지 프랑스어가 아니다. 프랑스어가 아니라네요. 제대로 된 프랑스어라면 르네시테가 아니라 시테 르네가 맞기 때문. 주석도 달려있고요. 또 철도 동호인들한테, 그러니까 철도 덕후분들이죠. 역명 때문에 까이는 역 중 하나이다. 혀 꼬부라지는 발음 탓이 크다. 그래서 지하철 이름 끝판왕으로 짤방화되기도 했고, 여기 연두색 클립 부분은 해당 자료를 볼 수 있게 링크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외부 자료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철도 갤러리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병 X 같은 지하철역 이름 중 하나로 뽑히기도 했다. 아까 제가 말했던 링크 이름이랑 실제 문서 이름이랑 다를 때가 있는데 바로 이거거든요. 그 밑에 보면은 욕설에 담겨져 있죠. 근데 이게 글 작성자가 그냥 편의를 한 거니까 당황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동명칭을 따라 개봉역을 하려고 했으나 르네시테 상인들이 이 역 탓에 조망권을 침해당한다고 부산광역시 김해시 대한민국 정부에 민원을 냈고 결국 지금의 역명으로 결정되었다. 이제 어원. 르네시테는 프랑스어로 다시 태어나다라는 뜻을 가진 르네트르의 과거분사형인 르네와 도시, 주택 등의 뜻을 가진 시테의 합성어이다. 저도 어원까지 몰랐는데 이런 사실이 있었네요. 따라서 르네시테는 다시 태어난 도시, 갱생도시라는 뜻을 가지고 만든 것이라 할 수 있다. 불어 어법대로 쓰려면 후위 수식이므로 위에서 봤던 cité 르네라고 하는 게 맞다. 사실 이 cité가 여성형이기 때문에 르네 이를 하나 더 붙여야 되는데 빼먹었으니 그것도 틀렸다. 다만 두 단어의 어원은 불어지만 그 두 단어로 만든 상표명 르네시테는 한국어의 고유 명사이므로 로마자로 표기할 때도 강세를 안 붙이며 된소리로 표기된다. 네, 이렇게 공식 로마자 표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일평균 이용계약. 이용계약은 근데 정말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철도 관련 과제하시는 대학생분들 이런 분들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같은 그냥 가볍게 온 사람들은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승강장. 네, 승강장에 사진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경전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안에 구조도 모습 보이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앞, 뒤, 역까지 표기가 되어 있네요. 관심 있으면은 링크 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무위키가 사실 그런 점이 재밌거든요. 내가 지하철에서 이렇게 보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갑자기 뜬금없는 문서를 보고 있다든지, 이게 다 이게 보통 이렇게 타고 타고 가다가 재밌어가지고 보는 경우인데, 그런 점에서도 나무위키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역주변 정보. 삼락강변공원이라는 부영문과 같이 낙동강과 가깝다. 또 이게 나무위키 문서를 보면서 느낀 게 그런 같은 내용이 좀 반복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위에 봤던 내용이 밑에도 이어져 있다던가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는 부분이죠. 네, 부산 서부시외 터미널도 다음 사상역이 조금 더 가깝지만 여기서 내려서 가는 것과 별 차이가 없다. 사상역과 달리 횡단보도를 건널 필요 없다는 장점도 있다. 낙동 강변의 삼락생태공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강변 나들교라는 육교가 이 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버스도 있고, 벚꽃이 만개해서 절정 이른 4월, 그리고 코스모스 개화는 10월, 그리고 부산 국제 록 페스티벌 행사가 열린 8월에 이용객이 대폭 증가한다네요. 네, 그리고 요금은 되게 조촐한 문서고, 여기는 보통 이렇게 버스가 나와 있는데 별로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괘법르네시떼역의 총 문서였고요. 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나무위키 추천 검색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